자, 그러면은 물의 순환 물 폭탄 놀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네. 먼저 선생님이 가운데 있는 바다에다가 물을 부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서 있는 친구들이 물을 햇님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또 햇님에 의해서 비와 구름이 되죠. 그래서 대각선으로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름과 비가 돼서 내리게 되면은 식물과 동물이 먹게 되죠. 식물과 동물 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그리고 대각선으로 계곡으로 흘러서 강과 바다로 다시 흘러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순환시킨 상태에서 마지막에 물이 바다 쪽으로 오게 되면은 하나, 둘, 셋 구름과 함께 위로 힘차게 물을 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기 서 있는 친구들도 물에 어느 정도 맞게 되고, 밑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도 바로 물을 맞게 돼서 너무너무 신나게 놀이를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렸을 때 쥐불놀이 하는 거 기억나시죠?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겁니다. 그래서 컵에다가 물을 넣고 쥐불놀이처럼 돌리게 되면은 물이 쭉 흘러나오기 때문에 애들이 너무너무 신나게 노는 놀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실까요?
자, 지금까지 숲속의 수달이었습니다. 안녕!